드디어 라면 받침대 왔고요. 일주일 전에 실버 버튼 왔는데 이제서야 개봉을 하네요. 실버 버튼 이렇게 생겼고요. 위에는 거울처럼 반사가 되니까 제 잘생긴 얼굴이 안 나오게 조심하도록 하고요. 밑에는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뭐 제가 라면 받침대로 사용한다 뭐 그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실버 버튼을 선물을 해줬는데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의 선물을 라면 받침대로 쓰겠습니까? 바로 짜파게티 끓여왔고요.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실버 버튼 옆에 잘 두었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이 주신 선물을 라면 받침대로 쓰겠습니까? 아, 이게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라면 불거든요. 빨리 먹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여운 카피바라고요. 자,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만 보내시면은 황금 같은 휴일 주말입니다. 주말 다들 재미있게 보내시고요. 자, 오늘 영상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오늘 잘생긴 카피바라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아, 뭐야 또 공유님 오늘도 도전이야? 이미 잘생김의 승부는 내가 이겼는데? 자, 오늘 신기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뢰를 위로 쓰면은 제가 지뢰 점프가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새로운 기술 잠수타기! 자, 위로 놨은 다음에 지뢰를 사용하면은 잠시만, 이게 아닌데? 자, 여기서 자, 점프! 아이, 아니 이거 맞아요? 우후! 더 올라가지고 아! 어라? 저기요? 점프! 딱! 아니, 니마, 제가 지금 신기술 안되겠다. 저 그냥 끝내겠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신기술 보려고 하는 자세가 아니야. 어? 그 잘못 수 그러기야? 아, 잠시만 타임. 나 진짜 타임. 지금이다! 타임 기술! 아! 어? 잘생김 승부는 제가 이긴 걸로. 오케이, 오케이? 형이 신기술 보여줄게. 시청자분이 알려주셨고요. 자, 바로 갑니다잉. 어라? 자, 간다잉. 진짜 간다잉. 점프! 어? 아!
자, 여기서 쑥! 어때? 맛있지 않아? 그래, 고맙다. 너라도 인정해줘서 고마워. 사실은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거든. 쑥! <laughs> 나 이기면 스킨 케이스 줄게. 인정? 열심히 해. 점프. 뭐라? 둘 다 제 거 아니에요? 나 G 한 번 눌렀는데 왜 이거 뭐예요? 어? 오, 잠시만. 오, 잘하는데? 아이고, 잘하네. 당신의 무덤입니다. 점프? 점프하고 여기서? 아, 어? 세상에. 스킨 케이스 몇 번 받을래? 형이 인심 써줘서 줄게. 2번? 알았어, 알았어. 교차로에서 저게 올라가지네. 재밌네. 재밌었고. 짱구야, 짱구 덤벼. 아, 오랜만에 집 나간 짱구네. 형, 나 2세대 닌텐도 포켓몬 부럽지? 그거 나 주면 내 마우스 선물로 줄게. 다이소 마우스. <laughs> 가능? 야! 자, body shot 맞췄죠? 자, 여기서 바로 올라가. Body shot 맞췄죠? 자, 멀리서 이제 리볼버. 나 그래서 빨리 하고 하트골드 하러 가야 됨. 그러니까 다이소 마우스랑 바꾸자고. 아, 30만원 넘어? 무슨 뭐 닌텐도 하트골드인가 뭐식인가 그게 30만원이나 돼요? 와. 그럼 내가 빨리 보내줄게. 너 퇴근해. 야, 내가 퇴근 당하겠는데? 빨리 퇴근해 너. 이게 안 맞아? <laughs> 스 세레머니 스. 아이고야. 여기서도 틈새 구멍이 있다. 바로 날라가. 스 이거지. 수익 상승하잖아. 나의 주식처럼, 어? 나의 삼성전자 주식처럼 그냥 떡상 해버리잖아. 보여줄게. 왜 안 올라가죠? 세상에. 스!
무슨 선물? 이게 왜 안 맞아? 아, 선물 줘야겠다. 선물 달라니까 선물 줘야죠. 어떤 거요? 카타나 선물. <laughs> 선물. 카타나 선물 잘 받았어? 짱구 선물 줄게. 짱구가 아니라 지금 보니까 카피바라가 코가 있네? 이야, 이게 무슨 혼종이야. 왜 짱구의 우는? 그냥 포켓몬이나 하러 가시고요. 자, 상대방 모바일 한 명씩 있고요. 저희 팀 모바일도 있긴 하거든요. 우리 팀 모바일 힘을 보여줘. 다른 사람한테 지면 안 돼. 닉네임 뭐요? 에어. 공기가 되어버려. 공기가 되어버리면 안 되는데. 자, 이거 트램폴린에서 이제 올라가죠. 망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올라가. 점프. 와, 망했어. 이거지. 누구세요? 아니, 스나이퍼가 있어요. 여기 말이 돼요? 오케이, 둘 잡았고. 자, 라스트 하나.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이거 머리 딱 해줘. 그렇지, 이거지. 한 대. 톡. 그렇지. 트램펄린 타고 놀잖아. 두. 난 자이로드롭 타버려. 뭐야, 실패야? 아, 확률 50%? 오케이. 친구야, 친구야. 아, 근데 우리 팀 잘하네. 하나 더 있어? 아니, 머리는 큰데 hitbox가 작네? 형, 신기술 맛있지? 너무 맛있다고? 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이거. 큰일 나. 와! 레전드! 야, 맛있다, 그냥. <laughs> 아무 일도 없었어. 그렇지, 얘들아? 기분 탓. 나 그냥 졸려서 잠깐 잠든 거임. 이거지. 2단 점프. 끝났지. 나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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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바일한테 지겠다! 다 여기서 모바일 한 대를 이제 때려! 단무지 없네? 단무지 어디 갔어?
단무지, 단무지, 단무지 체력 1! 단무지, 단무지 체력 1! 짜장면에 단무지! 리볼버로 때려! 어? 어? 나 에임을 봐라? 당황스럽네? 와, 체력 1이 아니었네? 언제 체력 먹었니? Good, 우리 팀 공기 나이스. 님은 공기, 나는 공유님. 인정? <laughs> 인정입니다. 귀엽네. 저기 반샷 또 맞췄잖아. 이거 누구세요? 아, 토마토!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형, 스타팅 포켓몬 누구 골라야 돼? 포켓몬 하러 가라고. 짱구야, 말 좀 들어. 여기서 포켓몬 고르고 있네. 어? 뒤에 설치한 거임. 어? 그렇지, 우리 팀 공기 나이스. 공기 칭찬해. 딱 올라오죠 여기? 안 올라오죠? 자, 여기. 자, 이제 상어 떡 뚝배기. 상어 어디 갔어? 아기 상어 어디 있어? 아기 상어 뚜루뚜루뚜. 귀엽지 않은 뚜루뚜루. 카피바라 더 귀엽고. 고생했고. 비크로스 또 해 얘들아? 아니야. 우리 묘지 가자, 묘지. 에라이. 아, 근데 이거 실용적이지가 않아. <laughs> 쓸모가 없는 것 같아. 자, 이거 한번 사용해보니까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잠깐만, 모바일 2명이요? 이게 맞아요? 이게 맞나? 어이, 뭐야, 그 사운드 방금 뭐 터졌대. 어휴, GG? 어이, 어이, 어이. 뭐야, 언제 힐 먹었어? 아이구야, 이거 머리 먼저 맞았으면 잡혔겠다, 야. 왜 물음표죠? 제 얼굴에 뭐라도 묻었나요? 뭐라고요? 잘생김? 와! 와! 자, 머리 딱 맞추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올라가. 제가 얼굴 맞았죠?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올라가잖아.
자, 여기서 딱 맞춰주고, 딱 맞춰주고, 딱 맞춰주고, 어? 딱, 딱 이게 기둥 끼고 그냥 싸우면 되잖아. 나오는 거 딱 때려주고, 어? 기둥 끼고 딱 때려주면은 별거 없어. 가만히 있어주고, 어? 못 맞춰. 그냥 인식이 안 돼, 기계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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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그래요, 그래, 이거예요. 자, 오늘 라이벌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다들 제 꿈 꾸세요. Adiós.